Yeah. 서울시티 처음 왔을 때 봤던 한강. 나는 항상 한가 했지만 지금은 너무 바빠. 맨날 영상 찍고 유튜브 찍고 내 인생이 너무 바빠도 난 지금 행복해요. 처음 봤던 한강도 이제는 말끔해지겠지. 내 집은 미래 한강 view가 되지 않을까 난 생각해. 난 매일 발전해, 발전하고 생각해. 그리고 앞으로 keep going moving like a swing. 형이 말했던 것처럼 우사인 볼트 직진. 직진 EK의 직진 듣고 있잖아. 먼치맨과 손절은 했지만 나는 EK 형의 직진 들으며 제이통의 오직 직진 듣고서 발전, 발전, 발전. 투잡을 뛰면서도 나는 밤새서 발전 발전해. 영어로는 develop. 어떻게 나는 항상 level up. 내 아이폰 12 속에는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니 참고하시고 내 영상을 보시길.
It's lit. It's lit.
김모이 sky high.